만약에 부부가 만 65세 이상이 됐습니다. 기초연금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. 부부가 근로소득이 각자 다 있다고 가정하겠습니다. 이랬을 때 과연 어느 정도 소득평가액에 따라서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로소득이라고 하는 것은요, 112만 원을 빼줍니다. 그런데 놀라운 것은 중식대 20만 원, 차량지원비 20만 원, 토탈 40만 원은 빼주고 난 근로소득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112만 원을 빼주고 남는 거에 대해서 70%만 소득 인정액으로 잡다 보니까요. 만약에 배우자가 477만 원을 받았다. 그리고 또 다른 배우자가 346만 원을 받았다. 토탈 823만 원을 받더라도 기초연금액은요, 그 부부 기준으로 해서 364만 8천 원 이하가 되다 보니까 전부 다 받을 수가 있습니다. 물론 다른 부동산 소득 같은 것이 부동산 자산 등이 없다고 판정했을 때는요, 놀랍게도 부부가 823만 원 이하라고 하는 엄청나게 비교적 고연봉임에도 불구하고 바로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으니까 굉장히 황당하지 않습니까?